자, 975번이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방향의 평행한 직선 4개와 세로 방향의 평행한 직선 4개가 각각 수직으로 만나고 있대. 직선 사이의 간격이 1로 일정할 때 이 평행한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를 물어보지. 됐어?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이야. 그럼 우리는 크게 보면 어떻게 할 거냐면 직사각형에서 뭐 정사각형을 빼야겠지. 그러면 직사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먼저 체크한 다음에, 맞지? 그다음 두 번째 정사각형이 몇 개 있는지를 세아릴 거라고. 그리고 뭐 1번에서 2번을 빼면 되겠지. 자, 일단 직사각형이야. 맞지? 1번 직사각형. 직사각. 직사각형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자고. 그럼 여기 그림에서 직사각형을 한번 찾아보자. 어디 있어 직사각형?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 있지. 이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거 어디? 이 선과, 맞지? 이 선, 즉 세로선 두 개와 이 선과, 맞지? 이 선, 즉 가로선 두 개에 의해서 얘네들이 교차하는 영역을 체크해보면 여기 직사각형이 되는 거지. 맞지? 따라서 우리는 뭐 세로선 두 개와 가로선 두 개가 필요하고, 세로선은 총 몇 개? 네 개 중에 우리는 두 개를 체크할 거고, 세로선, 가로선도 몇 개? 뭐 네 개 중에 여기 두 개를 체크한 거지. 됐어? 따라서 우리는 지금 보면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건 뭐 선, 세로 두 개, 가로 두 개가 필요한데, 맞지? 이 세로선은 총 후보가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지. 가로선도 후보가 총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고. 근데 우리는 세로선 이 네 개 중에 몇 개를 뽑아? 두 개를 뽑고 얘와 얘를 뽑은 거지. 가로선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지. 얘와 얘를 뽑은 거지. 그러면 뽑으면 얘 알아서 뭐 자동적으로 안에 있는 직사각형이 만들어진다고. 맞지? 그럼 세로선하고 가로선을 연달아 뽑으니까 곱하기로 처리하면 되겠지. 이게 직사각형. 자, 두 번째 정사각형이야. 맞지? 정사각형 세아릴 때는 막 마구잡이로 세아리는 게 아니라 너네 규칙을 잡고 접근하는 게 편해. 자, 무슨 말이냐면 일단 여기 지우고, 정사각형이 애들 보면은 막 하나, 둘, 셋 막 이렇게 다 찾고, 맞지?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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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는다고. 근데 그것을 찾을 때도 적절하게 분류를 잘해서 개수를 하나하나씩 차근히 세면 돼. 자, 무슨 말이냐면 봐봐. 크게 보면 안에 정사각형은 세 종류가 있어. 이 크기 1짜리, 가로 길이 1짜리 하나와, 맞지? 그다음 또 어디? 가로, 그러니까 여기 하자. 가로 세로가 1짜리 하나와 또 어디? 가로 세로가 2짜리 하나와, 맞지? 또 어디? 가로 세로가 3짜리 하나와, 맞지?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얘네를 각각 일일이 다 세지 말고 가로에 몇 개가 있고 세로에 몇 개가 있는지를 세하는 게 좀 편해. 자, 그럼 뭐 분류를 하라고. 크기, 지금 크기가 1짜리야. 가로 1, 세로 1짜리, 즉 가로 1, 세로 1짜리 이렇게. 이런 게 몇 개 있는지 총 세아릴게. 맞지? 이거 세아릴 때도 그냥 하나, 둘, 셋, 넷 막 이렇게 다 세아리지 말고 가로, 세로에 몇 개 있는지 생각해봐봐. 가로하고 세로. 맞지? 가로에는 지금 보면 뭐 여기 하나에다가 둘, 맞지? 둘에다가 셋, 가로에 세 개 있고, 맞지? 그다음 여기 세로에는 하나에다가 둘에다가 셋, 맞지? 가로에 세 개, 세로에 세 개 있네. 가로에 세 개, 세로에 세 개 있으니까 총 몇 개 있어? 9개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도 보면은 학생들 보면 이거 다 세아리고 있거든. 근데 가로에 몇 개 있고 세로가 몇 개 있는지 체크하는 게 훨씬 더 편해. 됐어? 특히나 뭐 개수가 많아지면. 자, 그 다음 두 개짜리야. 두 개짜리. 크기 2짜리. 길이 2짜리인 거지. 크기 2짜리, 길이 2짜리야. 2짜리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지. 이걸 또 하나하나씩 세지 말고 방금 봤지만 가로에 몇 개 있고 세로에 몇 개 있는지 체크하라고. 자, 이게 가로에는 몇 개 있냐면 지금 여기 하나에다가 또 어디? 이렇게 둘 있지 또. 다른 색깔로 할까? 이렇게 둘 있지. 이렇게 둘, 둘. 가로에 둘이 있네. 맞지? 가로에 어디? 둘 있고 세로에도 여기 하나에다가 어디? 어디? 여기에다가 이렇게 둘 있지. 맞지? 그래서 가로에 두 개, 세로에 두 개 있으니까 실제로 2 곱하기 2, 4개 있다고. 어디냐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다고. 그럼 이렇게 세아리면 되지 굳이 왜 이렇게 적느냐? 규칙이 눈에 보이면 돼. 나중에 지금 이거보다 훨씬 더 선이 많고 복잡한 케이스를 볼 수 있는데 그때더라도 정사각형은 지금 규칙이 혹시 눈에 보여? 하나 더 적어볼까? 보이나? 자, 마지막으로 뭐 크기 3짜리, 크기 3짜리야. 길이 왼쪽으로 세로로 3칸, 밑 가로로 3칸, 여기 3칸, 여기 3칸, 여기 3칸, 여기 3칸. 맞지? 가로에 1개, 세로에 1개, 총 1개 있지. 1개. 1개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1 곱하기 1. 눈에 보여? 일부러 이렇게 적었는데 3, 2, 1. 맞지? 3, 2, 1. 눈에 보여? 자, 무슨 말이냐면 크기가 1에서 맞지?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1에서 2로 늘어나면 맞지? 개수 자체가 하나씩 줄어들어. 맞지? 개수 자체가 지금 보면 뭐 3에서 2가 되고 3에서 2가 됐다고. 또 크기 2에서 크기 3으로 길이가 늘어났잖아. 한 칸 늘어났으니까 당연히 뭐 개수 자체도 하나씩 줄겠지 이렇게. 됐지? 따라서 우린 뭐 여기는 정사각형의 개수는 뭐 3 곱하기 3, 3 곱하기 3 더하기 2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1이라고.
따라서 3, 3은 9 더하기 2는 4 더하기 1이네. 그래서 총 14개 있네. 됐지? 자, 여기서 보면은 1번을 계산하면 이제 1번 계산이야. 1번은 위에 2분의 4 곱하기 3에 곱하기 2분의 4 곱하기 3이니까 약분하면 2, 2, 4 약분되지. 그래서 3, 3, 9, 9, 4, 36이네. 1번이 36이고 2번이 14지. 따라서 우린 뭐 1번에서 2번을 빼버리지. 이건 뭐 36에서 14를 빼버리는 거고 14를 빼버리면은 얼마? 14를 빼버리면은 22가 되네. 됐지? 따라서 뭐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는 총 몇 개라고? 22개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